관객분들께 마지막 인사 말씀, 이번에는 진선규 씨부터 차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진도 이렇게 많이 찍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보신 느낌 그대로 많은 분들께 좀 좋은 방향으로 기사가 나가서 올 추석 가족들과 함께 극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풍성한 한가위에 더더욱이 즐거운 공조2와 함께 할 수 있도록 기대하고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Yeah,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out. We hope that you can enjoy 공조2 with your families. We're happy that it's mixed with action and comedy and a little bit of drama, so it's a movie for everyone. Yeah, so thank you so much, and see it a couple times if you like.
네, 먼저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공조2 인터내셔널 모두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코미디도 있고 액션도 있고 드라마도 있으니까 정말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가능하시면 여러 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즐겁게 촬영한 만큼 또 시원한 액션이라든지 또 웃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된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공조 1을 사랑해 주셨던 것처럼 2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추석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진짜 이렇게 너무 오래간만에 이렇게 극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가웠고요. 저희 이제 모처럼 이제 관객들이 코로나 지나고서 이제 찾기 시작했는데 이 흐름이 좀 약간 요즘 좀 주춤한 것 같은데 조금 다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게 한국 영화 힘을 받을 수 있게 좀 많이 좀 좋은 글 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날씨도 우중충한데 이 자리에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신 또 관심 가져주신 우리 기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공조2 인터내셔날이 제작되기까지는 공조1을 또 사랑해주신 관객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또 마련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나은 영화, 또 조금이나마 더 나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 포함해서 또 많은 스태프분들이 정말 많이 노력을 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올 추석 때 가족, 친지, 친구분들이랑 오셔서 잠시나마 조금이나마 더 풍성한 한가위가 될 수 있도록 극장에 오실 수 있도록 여기 기자분들이 좋은 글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요즘 이제 다시 슬슬 활기를 되찾고 있는 이제 그런 영화계의 흐름에 일조할 수 있는 그런 공조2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 추석 연휴 때 관객분들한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기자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